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이쁜다육입니다. 요새 날씨가 진짜 굉장히 많이 따뜻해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제가 이제 아침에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너무 추워가지고. 근데 날씨가 많이 좋아져가지고 요즘에는 그래도 좀 따뜻한 날씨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간 오늘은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날씨도 따뜻해지고 했으니까 좀 이쁜 다육식물들 몇 가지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함께 다육식물 만나러 가보시죠. 자, 오늘 첫 번째로 보여드릴 다육식물 에케베리아 문스톤입니다. 이 문스톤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이렇게 에케베리아 속에 있는 이 로제트 형태로 자라는 문스톤하고 또 한 가지 이제 미인 종류랑 비슷하게 생긴 그 목대로 자라는 문스톤이 있는데 이 에케베리아 문스톤입니다. 지금 보면은 잎 끝에 색감이 이런 식으로 연지 바른 것처럼 굉장히 아름다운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런 느낌 굉장히 아름답죠. 요렇게 진짜 요즘에는 날씨가 좀 따뜻해지고 하니까 다육식물들이 훨씬 더 좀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추울 때는 이게 좀 감정이 좀 덜하는 것 같은데 따뜻해지니까 진짜 이제 봄날도 오는 것 같고 다육식물도 딱 볼 때마다 야, 너무 이쁘다 하는 생각이 절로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다육식물은 이 화춘이라는 다육식물입니다. 사실 잎장 자체는 그렇게 뭐 매력이란 게 있지는 않아요. 큰 매력이 있는 잎장은 아닌데 화춘을 또 보여드리는 이유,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화춘 같은 경우는 꽃 향기가 정말 좋습니다. 꽃 향기가 정말 좋은 다육식물이다 보니까 이 꽃에서 약간 아카시아 향이 나는 게 화춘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화춘이 또 이쁜 꽃을 피워서 한번 향기를 맡아봤는데 야, 역시나 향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 화춘은 진짜 꼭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다육식물이지 않을까. 향이 너무 좋거든요. 얘가 진짜 최고의 향이고, 그리고 또 이제 꽃 모양도 나름 이런 식으로 좀 귀염스럽게 생긴 그런 꽃 모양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좀 키워볼 만한 다육식물 화춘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또 다육식물은 이 맘스맘이라고 하는 다육식물인데 이 아이도 색감이 정말 이쁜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 가운데 부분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빨간 색감으로 굉장히 진하게 색감이 들어있고, 또 이 끝에 이 손톱이 굉장히 아름다운 손톱을 가지고 있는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색감도 정말 이쁜데 이 생김새 자체도 매혹의 창만큼이나 굉장히 매력적인 다육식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색감도 이게 그냥 연한 그런 분홍 색감이 아니라 좀 강한 보랏빛에 가까운 색감을 내기 때문에 햇빛만 좀 잘 보여주신다면은 색감 자체로도 충분히 굉장히 아름다운 다육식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느낌으로 굉장히 이쁘죠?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요런 느낌. 그래서 이게 바로 맘스맘이라고 하는 다육식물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이 앞에 있는 홍포도라고 하는 다육식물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좀 키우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이렇게 멋있는 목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홍포도 같은 경우 이제 목대로 안 자라는 줄 아시는 분들 계시는데 충분히 이제 오랜 기간을 키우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듬직한 목대로 자라는 다육식물이고, 다만 이게 성장 속도가 빠른 편은 아니기 때문에 목대로 자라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지금 보면은 홍포도라는 이름에 걸맞게 전체적인 색감이 굉장히 아름다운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가운데 부분이 굉장히 빨갛게 물들어 있고, 그 옆에 있는 홍포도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부분이 요런 식으로 굉장히 빨갛게 불타오르듯이 강렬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 라인을 그리면서 보여주고 있는데 색감을, 자, 이쪽은 그래 좀 약하네요. 뒤쪽에 있던 아이다 보니까 약한 것 같고, 그 위쪽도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색감이 굉장히 좀 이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빨간색 색감이 잘 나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게 바로 홍포도라는 다육식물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꽃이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한 번 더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네요. 원종 벽어연이라고 하는 다육식물인데, 이제 벽어연 종류가 세 가지가 있죠. 그냥 일반 벽어연, 여기 앞에 있는 원종 벽어연, 미니 벽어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세 종류가 이제 잎장 크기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 벽어연 같은 경우 잎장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원종 벽어연이 일반 벽어연보다 조금 더 잎장이 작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니 벽어연이 잎장이 제일 작은데, 일반 벽어연 같은 경우는 꽃이 잘 안 피는데 이 원종 벽어연하고 미니 벽어연은 그래도 어느 정도로 꽃이 좀 잘 피는 품종 중에 한 가지여서 지금 보면은 요런 식으로 굉장히 꽃이 이쁘게 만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봄날이 왔기 때문에 이 꽃들이 반갑죠. 굉장히 반가운 꽃들인데, 야, 끝에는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는 게 꽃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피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굉장히 많은 꽃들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 이 앞에 있는 이 핑로즈라고 하는 다육식물입니다. 목대로 자라는 다육식물이고, 목대 두께가 이렇게 어느 정도의 두께를 유지하기 때문에 보기에도 굉장히 좀 듬직한 그런 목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핑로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오래 키우면은 멋진 작품으로도 만들 수 있고, 또한 이 색감 자체가 굉장히 좀 이쁜 색감으로 색이 들기 때문에 키우는 보람이 있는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가 이 핑로즈이지 않을까. 오래 키우면은 이렇게 멋있는 모습으로도 자라주고 또 색감도 굉장히 이쁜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색도 굉장히 이쁘게 지금 색이 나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자, 요렇게 색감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쁘게 들어있다. 이게 바로 핑루즈라고 하는 다육식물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이 앞에 있는 하트 딜라이트라고 하는 다육식물입니다. 굉장히 <laughs> 좀 특이하게 생겼죠. 지금 보면 아마 이런 좀 울퉁불퉁한 부분들이 하트처럼 생겨서 하트 딜라이트라고 하는 이름이 생기지 않았나. 잎장이 보면은 중간중간 이렇게 축정처럼이나 하트처럼 생긴 모양들이 중간중간 보이고 있습니다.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 바로 하트 딜라이트라고 하는 다육식물인데, 이제 풀의 종류죠. 풀의 종류로 이런 식으로 이 아이가 정말 이쁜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이 색감이 정말 예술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감 자체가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새빨갛게 물드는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가 이 앞에 있는 하트 딜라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은 색감이 요렇게 굉장히 강렬한 빨간 색감으로 색이 물들어 있고, 또한 이게 이제 좋은 게 또 이런 풀의 종류 같은 경우는 오래 키우면 오래 키울수록 자, 요런 식으로 두꺼운 목대로도 키워볼 만한 다육식물이어서 오래 키우면 오래 키울수록 또 작품을 만들어 볼 만한 그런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약간 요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좀 독특하게 생긴 모양새를 가지고 있는데 요런 느낌으로 해서 생긴 게 하트 딜라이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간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가지 다육식물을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가져봤는데, 지금 보면은 해가 지고 있습니다. 오늘 손님이 좀 많이 왔다 가셔가지고 늦게 촬영을 해서 해가 지는 관계로 아무래도 여기까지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아무리 좀 해가 길어졌다고는 해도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길지는 않더라고요. 아마 조금 더 있으면은 금세 또 어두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가져보고 다음에 또 다시 보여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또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